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읽어주는 남자 김효섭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에 대한 시세와 전월세 시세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화면 보시면서 같이 한번 더 진행해 보시죠. 자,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시세 안내입니다. 자, 이거 제작하는 시점은 8월 23년 8월 4주차 시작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월 4주차 전월세 시세 한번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매매부터 한번 보죠. 여기는 지금 매매 보면은 지금 분양권 상태에서 거래가 가능하신 것도 있고요. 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셔갖고 매매 계약을 하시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로 구분하실 수 있으니까 요 점 꼭 확인하셔서 여기 관심 있으시다면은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장 저는 오늘 방송을 키면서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거는 25평 59A 타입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전체 지금 분양가 자체가 이제 뭐 가장 저렴하게 나왔을 때는 3억 후반대부터 나오긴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요, 지금 키포인트로 보실 거는 전세 시세 자체가, 아, 죄송합니다. 매매 시세 자체가 프리미엄이 3천에서 5천만 원 사이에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시면은 보통 이제 분양가 있으시고요, 프리미엄 있으시고요, 확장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옵션비가 있으실 거예요. 예, 요거 분양권자가 납부한 것들이 있으면 그거를 다 승계받으시면서 인수인계 하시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지금 좋은 층으로도 저는 P3000에 물건이 있습니다. 3000에. P3000이시면은 4억 후반대에서 매수하실 수 있으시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프리미엄 뭐 5000짜리도 있는데 5000 같은 경우는 전면동입니다. 전면동 view가 나오는데 그 중간동 라인과 끝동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P3000에서 거래하실 수 있다는 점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59B타입 25평, 59B타입 같은 경우도 P2500부터 할 수 있는 거 있는데 요거는 매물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주류가 3000에서 4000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가 5000이시면은요, 아라뱃길 혹은 검암역 그쪽에 보실 수 있는 시원한 view가 나올 수 있는 세대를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아, 나는 view가 있는 곳을 선택하겠어 라고 하시면은 P5000에도 거래 가능하신 물건 있으시니까 이런 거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자, 이제는 이제 30평형 74 타입 같은 경우도 자, 저층으로, 뒷동 저층으로 했을 경우에는 P2500짜리 매물 하나 있고요. 지금 전면동으로 봤을 때는 전면동은 P1억짜리 높은 층으로 있습니다. 이건 저층이겠죠. P2000, 2500짜리는 좋은 층으로는 나올 수는 없습니다. 좋은 층, 뭐 저층이라도 충분히 이쪽에서는 이렇게 시원한 단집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것도 관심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한번 친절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매매 계약을 하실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신 다음에 전반적인 거를 다 인수하시는 조건으로 다 하실 수도 있고, 분양권 상태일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원 분양자가 납부했던 모든 금액에 대해서 다 지불하시고 분양권 상태를 갖고 오신 다음에 본인이 소유권 이전 등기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30평 74B 타입도 똑같습니다. 좌층 뒷동으로 가시면 P2500 있고요. 자, 좋은 동 전면동으로 가시게 된다고 하시면은 view가 나온다. 그러면은 P5000부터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전반적인 것을 때는 P4000 선에서 3000에서 4000 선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보죠. 다음 보면, 자, 34평 가장 인기 많은 타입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수요층이 어느 정도 탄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은 최소 4천부터 시작하실 수 있다는 점. 그렇다면은 전반적으로는 그냥 중간동 그리고 후면동으로 생각하신다고 하시면은 프리미엄은 한 5천 정도 생각하시면은 물건 잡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프리미엄은 일단 4천부터 시작하고 전면 라인은 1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34평 BC 타입도 마찬가지세요. 여기 전면동으로 가실 경우에는 P 1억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P 5천 선에서 움직이고 웬만한 거 중간동에서 좋은 동으로 또 좋은 층으로 잡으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층에도 P 프리미엄은 4천 정도 선이다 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39평형이 있는데요. 39평형 매매는 별도로 연락 주시면은 그거는 따로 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워낙 이제 여기가 분양가 자체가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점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전세 시세 한번 볼까요? 전세 시세는 25평 전반적인 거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보통은 지금 2억 6천, 2억 5천원에도 있습니다만 2억 5천 있어요. 지금 있지만 물량 없으니까 이 방송 보시고 지금 이거 방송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날짜 8월 4주차에 보시는 분이시라면은 2억 5천 나오시는 거 있으니까 이런 거는 바로바로 잡으세요. 관심 있으시다면. 근데 보통은 2억 7천 선에도 거래 많이 됩니다. 지금 2억 7천 선에서 많이 되고 있고 2억 8천에도 많이 돼요. 요거는 이제 옵션에 따라서 또 선호하신 층과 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개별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30평 76 타입 같은 경우는 2억 8천에서 3억 원 사이인데 3억 원이 좀 물량이 좀 있네요. 2억 8천 선에는 물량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시면 또 부동산, 네이버 부동산 찾아보시거나 또 연락 주시면은 제가 가능한 빨리 요거 수배해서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는 놓치지 마세요. 나오시면 바로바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자, 84 타입 한번 볼까요? 84 전세 같은 경우는 3억에서 3억 3천만 원입니다. 전에 입주 한창 사전점검 이후에는 가격이 많이 올랐었었는데 지금은 하향 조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3억에서 3억 3천만 원 정도 가능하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기 안심전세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미등기 상태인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미 끝난 상황에서 안심전세는 가능하시지만 전반적으로 대부분 저 집주인들께서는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잔금을 치르기 때문에 안심전세 보험은 가입이 좀 어렵습니다. 다만 다른 전세로 대출 가능하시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이것도 또 한 번 더 친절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왜냐면 일일이 이거 다 지금 말씀드린다고 해도 보시는 분의 시간에 따라서 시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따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요거 대출 관련된 부분, 전세자금 대출 관련된 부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39평 전세 같은 경우는 3억 8천에서 4억 사이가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풀옵션, 만약에 풀옵션을 쓰고 싶으시다면 4억 5천만 원에 전세 가능하시니까요. 요것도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갖고 전반적인 전세 시세 봤고요. 월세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이쪽 전반적인 걸 봤을 때는 가장 저렴한 거와 가장 비싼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월세는 개별 문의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전세보증금 2100 같은 경우는요, 59 타입으로 지금 시세 형성이 돼 있으니까 이거 가장 저렴한 걸로 나온 월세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보통은 3000에 120이면 76 타입 30평형 하실 수도 있고요. 125에서 130만원 정도 예산 정도 책정 되시다면 84, 30평형, 34평형도 전월세 가능하시니까 그거 연락 주시면 좀 감사할 것 같고요. 또 혹시나 나는 보증금 1억을 걸 거야. 그러니 <clears throat> 나머지 월세에 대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해주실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이것도 제가 충분히 협의해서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만약에 반전세 부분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제가 월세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는 입주가 좀 한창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간혹간에 뭐 그때 예전에 뭐 7월 장마 시절에 홍수가 났을 때, 물난리가 났을 때 누수 문제로 인해서 좀 많이 뭐 흐르지오라는 별명도 있고 생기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배수 관련된 부분이 어느 정도 저는 해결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비가 많이 온다 하더라도 예전 같은 침수나 물이 지하주택에 물이 차는 듯한 그런 경우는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또 튼튼한 아파트, 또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 인천 서구에서 가장 인기 많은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리조트형 아파트이고요. 생활 편의시설이 아주 풍부하고 다양한 시설들이 있으니까 직접 오셔서 집 보시길 원하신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요, 댓글 달아주시거나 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읽어준 남자 김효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